오늘은 구독자이신 Silence님께서 댓글로 남겨주신 사연을 읽어드리겠습니다. 한 걸음 내딛기 직전 쓴 글입니다. 루이제 린저의 생의 한 가운데를 읽고 터닝포인트. 여주인공인 니나는 떠날 짐 궤짝을 방 여기저기 쌓아놓은 채 언니와 지나간 삶을 털어놓는 중이다. 이 책을 읽는 나는 책장 정리, 옷가지들을 어지럽게 벌려놓고 먼지를 마신다. 수백 권의 책, 씨디 테이프 등을 책장에서 꺼내놓았다. 또 더 이상 책장이 수용하지 못했던 자료, 책들이 담긴 상자들 몇 개를 베란다에서 옮겨와 펼쳐놓았다. 한숨이 절로 나온다. 삼십 대 중반에 들어서야 실질적인 홀로서기를 할 수 있게 된 나는 올 한 해 지금까지도 휘둘리는 느낌이다. 내가 무엇에 휘둘리는 것일까? 십 년 전 내 안에 억눌려 있던 나는 정확하게 소리쳤다. 나를 내버려 둬라. 나를 그리고 싶다. 노래하고 싶다. 날아가고 싶다. 날개만 있다면. 홀로 설 준비를 하기까지는 정확히 십 년의 세월이 필요했다. 휴.
떠나기로 마음먹었고 계획을 세웠고 실행했다. 이제 시간이 오면 훨훨 날아가기만 하면 되는 것이다. 무의미하다고 느껴졌던 여행은 나에게 이런 말을 했다. 이제 회피하지 말아라. 정면에서 너희 삶을 바라보라. 너를 너희 삶의 중심에 놓아라. 너만의 삶을 살아가라. 그러나 떠난다는 것, 삼십 대 중반의 여자가 결혼 않고 홀로 떠난다는 것은 말처럼 그리 쉬운 일은 아니었다. 심심풀이 땅콩으로 만난 남친과 갈라서는 일은 무척이나 고통스러웠다. 날마다 저주와 악에 바친 폭언의 세례를 받아야 했다. 그렇게 오래도록 그를 잡아둔 것은 미안한 일이었다. 나는 그에게 늘 mixed signal을 보냈다. 연인이 되었다가 친구가 되었다가 그러기를 반복했다. 사, 오 년이 걸리는 유학길을 뜯어말리는 사람도 나왔다. 학과장 교수는 자기의 시조카를 소개시켜 주었다. 그는 일주일 사이에 나를 네 번이나 만나게 만들었다. 무서운 속도로 돌진해왔다. 권력과 부를 가진 그의 배경과 결혼하면 내 인생이 편안하게 느껴질 것 같았다. 그 둥지의 따뜻함에 마음이 동요했다. 그러나 나는 도망치고 있었다. 나는 때로는 순종하는 것, 부드럽게 구는 것, 명령에 따르는 것을 쉽게 한다. 그것이 마치 내가 원하는 내 삶의 전부인 양 천연덕스럽게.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변덕이 고개를 든다. 나는 내 길을 가야만 해. 어디서 어떻게 펼쳐져 있는 길이 내 길인지도 모른 채 관계가 무르익을만 하면 나는 늘 도망칠 준비를 한다. 도망친다. 그리고 생각한다. 책 속의 슈타인 선생이 말하듯이 결혼에 내가 적합한지, 결혼이 과연 할 만한 것인지, 도움이 되는지, 의미가 있는지. 백마탄 기사를 꿈꾸는 일은 아마 내 일생 동안 포기하지 못할 주제일 것이다. 그러나 진정한 결혼이란 결코 존재하지 않는다. 체념만 남고 서로를 실망하는 사이가 되기만 한다는 작가의 말에 나는 또 전적으로 동의한다. 결혼은 습관을 사랑하는 것이며 결국은 부부는 각각 각자 혼자만의 생활을 하게 된다고 책은 말한다. 십팔 년 동안의 니나에 대한 사랑과 집착의 끝에 슈타인 박사가 깨달은 결론은 아주 중요한 의미를 지닌다. 그는 말한다. 니나는 내가 가지려 했던 생 자체의 비유라고.
니나를 얻기 위한 투쟁은 한 특별한 여성을 얻겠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특수한 방향으로 나 자신의 본질을 인식하고 발전시키려는 투쟁뿐이었다. 가령 이 여자 혹은 저 여자를 선택할 때 이 여자 혹은 저 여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자기 본질의 이런 가능성, 저런 가능성에 대한 탐색이었다. 오늘 마침내 나 자신을 있는 그대로 볼 수 있게 된 것은 비록 기쁨은 아니더라도 아주 커다란 안도감을 준다. 남들을 따라서 사는 게 아니라 내 삶을 산다는 것은 어떻게 산다는 걸까? 강력한 힘과 용기가 필요한 일이다. 여성은 자유로워야 한다. 모범적인 가정주부에겐 자기가 없다. 정신과 감정이 빈곤한 삶은 슬프다. 내 마음 샘 깊은 곳에 있는 생명의 불꽃을 꺼트려서는 안 된다고. 그 불꽃을 남김없이 태우고 연소시키는 삶을 살아야 한다고. 니나처럼 모든 것을 경험해야만 한다고. 또한 무슨 일이든 견뎌내야 한다고. 이런 생각이 불쑥불쑥 떠오르는 나는 무척이나 자주 불안하다. 삶은 모호하고 잠정적이며 또 복잡하다. 나 또한 그러하다. 불안과 안정 사이의 날카로운 대립. 진정한 안정을 찾는 일은 아주 어렵다. 희망에도 목숨을 걸어보지만 때로는 술로 의식을 마비시키기도 한다. 특히 단절하고 결단해서 떠난다는 것은 아주 어려운 일이다. 허나 내 존재의 이유가 사라져 죽음에 이르기 전에 내 목소리를 찾아 나만의 노래를 불러야만 한다. 삶이 떠나라고 소리치면 모든 것을 뒤로하고 떠나야 한다. 휘둘린다. 슈타인의 일기, 니나에게 주는 편지를 통해 니나를 바라보는 시선이 신선하다. 누구의 시선으로 바라보느냐에 따라 소소하게 벌어지는 일상의 필름들은 재해석된다. 결국 객관은 없다는 것에 나는 또 한 표를 던진다. 짐을 꾸리던 나는 무섭게 도서관으로 발걸음이 옮겨졌고 이 책을 단숨에 읽었다. 문학서적이 이렇게 쉽게 다가온 것은 아주 참 오랜만의 일이다. 이천오 년 칠월 십일일. Silence님께서 루이제 린저의 생의 한가운데를 읽고서 남긴 글인 듯 싶습니다. 저도 오래전에 읽기는 했는데 내용이 전혀 기억이 나질 않습니다. 그런 점에서 Silence님처럼 기록을 남겨두면 나중에도 되돌아서 기억을 해볼 수 있어서 좋을 듯 싶습니다. 삶의 방향이 혹은 태도가 어때야 하는지는 정답은 없으며 누구나 끊임없이 고민하는 주제일 것입니다. 지금은 Silence님께서는 답을 향한 여정이 어느 만큼쯤 갔을지 궁금해지는군요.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랍니다. 댓글 사연 감사드립니다.